어제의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회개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디디야라는 이 솔로몬이라는 새로운 출발을 주시고 이를 통해서 여전히 사랑함을 확인해 주시는 회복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물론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정신을 차린 것은 확실하고 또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였던 또 다윗의 모습은 참 우리가 본받을 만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징계에 그 아이가 죽을 것과 동시에 그의 집안, 그의 가문에 칼이 떠나지 않을 할 것이라는 그 말씀은 여전히 유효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워주셔도 될 것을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지만, 여러분 오늘 이제 저하고 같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단 선지자의 예언, 그러니까 그의 집에 칼이 떠나지 않는, 한마디로 이 소위 말해서 가족 간의 분열과 분쟁과 싸움이 일어나는 그 이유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죄에 대한 이 잔상, 이 죄가 얼마나 그 잔상이 긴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 철저한 우리의 마음속에 회개와 또한 철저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안에서의 이 고침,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세 인물이, 많이는 다섯 인물이 등장하게 되죠. 암논과 다윗과 압살롬입니다. 그리고 이에 이제 조연이 되는 사람들이 다말과 요나답이라는 사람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제 다말이라는 여인이 이뻤고, 이 여인은 이 압살롬의 동생이었고, 암논은 이 다윗의 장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장자인 암논은 아마 좀 있으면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될 이 황태자였겠죠. 그런데 이 암논은 이 다말을 범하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가족 간에 한마디로 분쟁의 씨앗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본 말씀은 이제 칼부림이 일어나는 말씀이 이제 시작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이 우린 세 인물을 먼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첫 번째, 이 암논의 모습에 좀 담겨져 있는 이 죄의 이 실체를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우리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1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에 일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암논이라는 이 사람은 아히노암이라는 이 여인, 그러니까 이스라엘 여인입니다. 이 헤브론 지역을 에서 일종의 나온 아이겠죠. 이 여인의 아들이고요. 그래서 다윗의 장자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장자는 다윗을 이어받아서 나라를 다스려야 될 이 책임을 가지고 있지만 또한 다윗의 가지고 있는 죄의 속성을 닮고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바로 이 욕망, 특별히 정욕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말이라는 이 자기의 일종의 여동생이죠. 이복 여동생을 보면서 이제 탐욕을 품었죠. 정욕을 품게 되고 이것을 이제 요나답이라고 하는 이 그의 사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와서 듣고는 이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고 그 말을 또 듣게 됩니다. 우리 함께 우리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6절입니다. 시작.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그렇게 사랑을 했으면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한테 얘기를 해서 자기 동생, 이복 동생을 자기의 아내로 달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이제 왕족들이 이제 이 자기 가내에서 결혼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사랑하면 이렇게 정상적인 방법과 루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암논은 그 방법을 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법적인 방법을 택하죠. 그 불법적인 방법을 가르쳐 준 게 요나답이라는 이 말입니다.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로 덮쳐라. 데리고 와서 집에 들어오게 만들고, 그리고 그 상황을 가지고 네 욕망을 채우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이제 사단은 우리에게 이러한 잘못된 음성을 주죠. 이 불법적인 방법에 의해서 여인이 당할 피해와 또한 자기의 아버지가 당할 그 명예의 손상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욕망만 채우기 원하는 이 모습, 여러분 어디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밧세바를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불법적인 방법으로 탐하고 자기가 취하였던 이 다윗의 모습을 그대로 반복해서 이 암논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아마 이 암논의 모습을 다윗이 듣고 보았을 때 아마 땅을 쳤겠고 화가 났겠고요. 정상적인 다윗의 마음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깨닫고 볼 수 있었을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철저한 죄의 잔상이 얼마나 문제인지 그것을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기 위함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데요. 어쨌든 이 말을 듣고 다말은 시행하게 되고요. 다윗에게 가서 이러한 동일한 이야기를 물어보게 되고, 다윗은 아무 생각 없이 다말을 보냅니다. 그리고는 이것이 결국 문제가 되어서 불법적인 이 성폭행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 성폭행 가운데 다말은 계속해서 이것은 안 된다, 이 부당함을 얘기했지만 그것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성폭행 후에 이 암논의 이 모습이 더 황당한데요. 우리 함께 우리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아니 상사병이 걸려서 그렇게 마음을 애탈 때는 언제고 자기의 욕망을 채우니까 미워졌습니다. 이게 좀 말이 될까? 쉽게 설명하면 이게 사랑이 아니었던 거죠. 욕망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보다 더 못한 사람이죠. 다윗은 어쨌든 그래도 이 밧세바라는 그 여인을 자기 집에 들이고 받아들이었지만, 반대로 이 저 암논이라는 이 자는, 이 아들은 그 욕망만 채우고 책임도 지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죄가 더 가중해지고 나빠지고 더 악화되는 이 과정을 이 암논의 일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이 죄송합니다. 압살롬이라는 이 사람에 대한 겁니다. 이 압살롬은 다말의 오라버니였고, 한마디로 이제 피해를 받은 이 다말의 오라버니였기 때문에 상당히 책임을 가지고 굉장히 화가 낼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다말에게 모두 듣고 다말의 고통을 듣고 이 압살롬이 행동한 것은 조금 더 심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함께 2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20절입니다. 시작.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렇습니다. 다말이 자기 옷을 찢고 막 사람들 앞에서 울부짖죠. 이건 뭐 거의 어떤 슬픔을 나타내는 모습하고 똑같냐면 이혼을 당했을 때 이 여인이 슬퍼하는 모습과 거의 같습니다.
이러한 처량한 모습을 보고 압살롬이 화가 났겠죠? 그럼 보통이라면은 이것을 분명히 항의하고 또한 여기에 대한 시정을 요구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동생이 성폭행을 당했으니까요. 그래서 다윗에게 가서 이것을 얘기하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뭔가 바르게 무엇을 잡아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모습은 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22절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침묵을 일관해요. 그런데 이 침묵을 일관하는 이 앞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를 미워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를 미워했다. 그런데 침묵했다. 그를 미워하는데 그것을 말하면 정당하게 그것을 표현하고 해결하려는 의지가 있지만 미워하는 증오의 마음을 갖고 있는데 말하지 않는다. 이건 다른 생각이 있다는 소리죠. 압살롬은 이 다른 생각을 어떻게 풀어나가냐면 우리 내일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불법적으로 그 암논을 죽입니다. 일종의 암살을 하죠. 쿠데타를 일으켜요. 뿐만 아니라 이 불법적으로 암살을 하는 이 2년 후에 그런 일이 일어나기까지의 과정 속에서 치밀하게 계획을 하고 그 범죄를 준비합니다. 마치 여러분 다윗을 생각을 해보세요. 다윗이 밧세바랑 간음한 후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라는 그 남편을 불러다가 동침시키게 만들죠. 그런데 그것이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요압하고 짜서 그 우리아를 전장에 보내서 죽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한 치밀한 살인 계획을 지금 압살롬도 동일하게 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보면은 이 다윗의 모습이 더 확대되고 그 악이 더 파장이 커져서 이 아들들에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압살롬이 다말의 그러한 괴로움을 보면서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침묵을 하고 있었던 것은 이렇게 복수를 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목적이 있었어요. 그 목적이 뭘까요? 자, 성경을 보면은 이 다윗의 아들의 이제 순위가 있단 말이에요. 1등은 암논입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인데 둘째 아들은 이름도 안 나오는 거 보면 아마 뭔가 좀 이렇게 이 문제가 있었던 아들 같아요. 이렇게 빼고 셋째가 누구냐면 압살롬이에요. 그러면 압살롬과 이 암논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일종의 경쟁자입니다. 경쟁자. 우리로 따지면은 뭐 왕자의 난 때 일어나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경쟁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압살롬이 이 다말의 이야기를 듣고 머릿속에서 어떤 계획을 짰을까요? 이것을 이용해서 암논을 제거하고, 암논이 제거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왕이 되는 거죠.
다윗에 대해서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치밀한 계획과 치밀한 계산 속에서 악을 품고 악을 자행하는 이 압살롬의 모습, 다윗의 범죄가 이제 한 대를 넘어서 더욱더 가중되고 더욱더 악하게 되었음을 나타나는 하나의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러한 암논과 다말과 압살롬의 이 문제를 이제 실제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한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굴까요? 다윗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했던 행동이 좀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함께 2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다윗이 다말을 암논에게 보낸 것도 실수였어요. 그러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의 생각과 판단이 있었으면 그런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결혼 적령기에 있는 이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이러한 모든 일을 들었으면은 시비를 가려야죠. 처벌을 해야죠. 뭐가 옳고 뭐가 그르고, 누가 잘못했고 잘했고, 그리고 누가 이 피해를 받은 데 대해서는 보상을 받아야 되고, 자기가 왕이고 공의로워야 되기 때문에 그 공의로움은 자기의 가정부터 시작이 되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질만 냅니다. 화만 내요. 그 화를 암논에게 냈는지, 이런 상황에 전체적으로 화가 나서 냈는지, 아니면은 그 화를 다른 식의 뭐 요나답에게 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성질만 냈을 뿐 아무런 해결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잘잘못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입을 닫아요. 입을 닫아요. 마치 이게 어떤 모습과 똑같냐면요. 여러분 그 야곱 아시죠? 야곱이 자기의 이제 딸이 있었죠. 이 디나라는 그 딸이 이 소위 말해서 성폭행을 당하고 난 다음에 그 성폭행 후에 성폭행 당한 그 추장의 아들과 결혼을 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그 결혼의 과정에서 그 딸의 그 오라버니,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억울함을 묵살을 해버려요. 시비를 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대충대충 덮고 넘어갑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디나의 오라버니들이 승질이 나갖고 칼을 들고 가서 어떻게 해요? 자기의 동생을 범한 그 가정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 원인은 이 성폭행 사건이 시작이었지만 그 성폭행 사건을 더 크게 만든 거는 누구였어요? 야곱이었습니다. 시비를 안 가리고 공의로 다스리지 않고 그리고 약자와 피해자를 돌아보지 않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묵인이 그러한 어려움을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모습을 그대로 보게 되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다윗. 야, 도대체 이 상황 속에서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었으면 이거의 피해 당사자인 이 다말, 그의 오라버니인 압살롬, 그리고 계속적으로 저런 악행을 저지를 수도 있는 이 암논, 뭔가 대책을 마련하고 여기에 대한 처벌과 무슨 징계를 했어야 되는데 결국 그냥 무책임한 이 버려둠, 그것을 통해서 가족 속에서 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해보죠. 다윗은 왜 이것을 알고도 대충 덮었을까? 두 가지 가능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도 그랬기 때문에 자식이 자식의 모습에 자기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참 할 말이 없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이것도 문제인 게 자기의 잘못을 자기의 아들들에게 봤으면 바로 잡아야죠. 자기가 못한 것을 아들들에게 그대로 넘겨줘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로 왜 다윗이 가만히 있었을까? 이런 것이 빌미가 돼서 왕실의 권위와 명예가 손상되는 것을 아마 우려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잘못됐죠. 하나님 안에서의 이 공의를 가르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긍휼을 일으켜야 될 왕이 한마디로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권위를 위해서 이것을 덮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다윗 왕의 묵묵부답이 이 일을 더 크게 만들었고요. 결국 이 일의 끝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아마 이 모습 속에서 다윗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너의 죄의 뿌리가 다 뽑혔는지, 죄의 잔상이 아니면 남아있는지. 죄는 걷어내고 걷어내야 우리의 마음속에 더 이상 자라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 막 잡초들이 막 있고 그 잡초들을 막 뽑아 뽑아도 결과적으로는 계속 더 자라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뭔지 아시죠? 그 뿌리 안 걷어내면 계속 그 모양인 거예요. 뿌리를 안 걷어내면.
우리가 이 죄를 다룰 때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내 작은 모습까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는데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가족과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이 뿌리, 이 죄의 잔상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고 있는 사건이 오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거룩한 자를 원하시고 정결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 정결함의 열매를 이루어서 사단이 이를 통해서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만 남을 수 있도록 우리 힘쓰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